셋탑으로 시청 중 갑자기 음성이 작아지거나 음이 끊겨서 들려요. 셋탑 사용 시 갑자기 티비 음성이 작아지거나 음이 끊기는 등 소리가 이상하게 들리는 경우 외부기기 신호의 특성이거나 셋탑 음량 설정에 따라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셋탑 음량 조절 방법. 셋탑 음량은 셋탑 리모컨의 플러스, 마이너스 버튼을 눌러 음량을 높이거나 낮추거나 할 수 있습니다. 셋탑 음량은 중간으로 설정하고 티비의 음량을 조절하여 사용하는 것을 권장합니다. 셋탑 리모컨에서 티비 음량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. 셋탑 모델별 티비 음량 조절 버튼 위치가 상이할 수 있으니 방송 서비스 제공사별 이용 방법을 참조해 주세요.